영도 하리포구와 그리 멀지 않은 곳. 무태서 살아가지만 육지보다는 바다와 더 가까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. 중리포구 끝머리. 얼기설기 겨우 해 가리개만 쳐놓은 이곳은 영도 중리항의 해녀촌인데요. 장사 준비에 여념이 없는 것 같지만 장사를 하려면 먼저 물질부터 해야 합니다. 해녀들의 물질, 경우에 따라 배를 타고 어장으로 가기도 하지만 중리포구 해녀들은 헤엄을 쳐서 이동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암초 사이사이 그 노다지 같은 바다 밑으로 하나둘 잠수를 시작합니다. 숨비소리 내가며 참아온 평생의 고된 물질. 힘이 들었던 딱 그만큼 돈이라도 많이 벌었다면 좋았겠지만 형편은 그리 쉽게 나아지지 않았습니다.
오늘 많이 많이 못 잡은 거예요?
이거는 먹지. 나 먹을 많이만. <laughs> 나 먹을 많이만.
여름이라고는 해도 차가운 물속, 아침 내도록 물질을 했지만 수확이라고 해보아야 소라와 고둥, 해삼이 대부분입니다. 하지만 세상에서 이보다 더 정직한 밥벌이가 또 있을까요?